안녕하세요. 합리적인 차량구매 솔루션 나우카 정소 대표입니다. 자, 이제 2023년도 한 해의 마지막 달입니다. 그렇다 보니 벌써 내년이면 24년도가 되기에 각종 카메이커사에서는 신속한 재고 정리로 인해 프로모션과 할인을 기가 막히게 하는 중인데요. 신차 할인에는 수입차만 있는 것이 아닌 국산차도 있다는 거 알고 계셨을까요? 오늘은 23년도 연말 할인 국산차 편으로 할인이 기가 막히게 되는 차량들로 하여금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국산차 전차종 전부 되는 것은 아니고 할인이 괜찮은 차종으로 추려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첫 번째 차종은 현대 팰리세이드입니다. 가솔린, 디젤 할 거 없이 많은 차종이 있고 판매 조건계를 보시면 해당 금액이 할인이 되는 부분이 오니 참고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제네시스 GV70 차량인데요. 24마이 차량으로 할인 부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제네시스 GV80 차량인데요. 현재 24마이 페리 차량의 경우엔 기본 100만원 할인이 있고 23마이 페리전 모델의 경우엔 생산 연월에 따른 할인 조건들이 다르니 참고 바라겠습니다. 다음 네 번째로는 이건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할인 재고인데요. 바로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거의 3% 할인 스타트이며 생산 연월에 따라 할인 조건이 훨씬 더 많이 주는 차량도 있기에 이번에 기회 잡으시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현대 그랜저 차량인데요. 벌써 다음 달부터 2월 중순까지 생산이 중단되므로 현재 월말 한정 조건계로 100만원 할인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달까지 진행하고 있으니 그랜저를 보시는 분들은 조금 서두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로는 G70 차량인데요. 조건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슈팅브레이크 할인율이 대박입니다. 그 외로운 3.3 터보 모델의 경우 할인이 높고 2.5 터보 모델의 경우엔 선호하지 않는 색상 위주로 할인이 많으니 싼 게 비지떡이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잡으시면 좋겠네요. 일곱 번째로는 기아 카니발 차량인데요. 이번에 페리 차량은 아니고 이전 차량으로 현재 생산월에 따라 할인율이 다르고 최대 5%까지 할인이 적용되는 차량도 있으니 페리 모델까지 안 보시더라도 저렴한 게 좋다면 기존 재고 차량으로 컨택하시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여덟 번째로는 기아 EV9 차량인데요. 현재 재고가 차고 넘쳐서 리스트를 보여드리는 게 어려운 점 양해 바라겠습니다. 현재 5월에서 6월 생산 차량은 900만원까지 할인이 들어가고 7월 할인 재고는 600만원 할인 가능합니다. 원하시는 상황 말씀하시면 웬만한 재고들이 다 있으니 이 부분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홉 번째로는 기아 K5 차량인데요. 이번에 페리 차량 전에 재고 차량으로 진행 시 현재 10월 재고분으로 해서 영상 보시는 것처럼 270만원가량 할인 가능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하이브리드 위주로 재고가 남아있으니 이 부분도 체크하시길 바랄게요. 열 번째로는 기아 EV6 차량인데요. 얼마 전에도 영상에서 다루었지만 지금 할인이 미쳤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할인에서 추가로 320만원 더 할인이 되고 국가에서 해주는 보조금은 따로 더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겠고, 장기렌트 진행 시 거의 40만원대 견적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320만원 할인은 예산 소진 시까지 진행한다고 하니 보자마자 거의 바로 하셔야 가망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기아 모하비 차량인데요. 모하비는 거의 할인이 200만원 스타트네요. 월별에 따라 최대 300만원까지 할인되는 차량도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자, 이렇게 11가지 차종으로 해서 연말 재고 할인 차량 안내해드렸는데요. 해당 차량은 일시불, 할부, 렌트, 리스 할 거 없이 할인되어 오니 부담 없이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 중에서 렌트로 진행하실 경우에 굉장히 저렴한 차종들도 많습니다. 사정에 맞게 컨설팅도 해드리고 있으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 공짜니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우카 정수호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